<laughs> 안녕? 혹시 뮤직플래닛이라고 알아? 우리 별 사람들은 음악을 무지 사랑해. 우리는 음악과 함께라면 언제나 행복하지. <laughs> 행복한 감정들은 하르모니아 에너지의 원천이 돼. 에너지를 얻은 하르모니아는 뮤직플래닛에 생명력을 불어넣고 평화도 지켜줘.
하지만 뮤직 플래닛이 항상 평화로운 것만은 아니야. 무시무시한 악당들이 시도 때도 없이 하르모니아의 힘을 노리고 있어. <laughs> 그래도 걱정하지 말라고. 뮤직 플래닛은 우리가 지키고 있으니까. 사람들은 우리를 리듬히어로즈? 라고 부른다나 뭐라나. <laughs>
음...
어, 바이올렛. 오늘 중앙관리실 체킹이 누구인지 아는가?
오늘 일하면 히포인데. 아, 제가 대신 가야겠네요.
지금 이게 무슨 일이지?
마을이...
어서 다른 애들에게 알려야 해. 다들 지금 출동 준비해. 몬스터가 침략했어.
몬스터라고?
몬스터라고? 좋아, 다 죽여버리겠어.
내가 먼저다!
<laughs>